성인을 위한 감각처리 능력, 행복한 브레인. 성인을 위한 감각처리 능력. 일. 성인 감각처리 장애의 주요 증상. 일. 일상생활에서의 어려움. 동료들의 키보드 소리, 대화 소리, 에어컨 소리에 과도하게 분산됨 등의 사무실 환경에서의 집중 곤란, 밝은 조명, 다양한 색상, 사람들의 움직임, BGM이 동시에 다가오느느 드으이 쇼핑몰이나 마트 같은 다중감각 환경에서의 빠른 피로감, 터틀넥이나 꽉 끼는 옷을 견디기 어려움 등의 의류의 태그나 특정 소재가 심하게 불편함. 이 사회적 관계에서의 어려움, 옆쪽 대화나 배경 소리가 주요 대화와 혼재되는 등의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대화를 따라가기 힘듦, 악수, 포옹 등의 갑작스러운 신체 접촉에 대한 불편함, 눈을 마주치는 것이 불편해 회의나 대화 시 어려움. 삼. 감각 과부하 현상. 한꺼번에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올 때 불안감이나 짜증 발생, 자극이 많은 환경 이후 두통이나 메스꺼움 경험, 자극에서 회복하기 위해 혼자만의 시간이 필수적으로 필요. 이. 성인 감각처리 문제 대처 전략. 일. 환경 조절 전략. 사무실이나 대중교통에서 소음 차단 이어폰 이어플러그 사용, 형광등 대신 개인 조명 사용 등의 작업 공간의 조명 조절, 집중이 필요한 작업 시 조용한 공간 활용 요청. 이. 자기 관리 방법. 감각 과부하 예방을 위한 주기적인 휴식 계획, 명상이나 깊은 숨쉬기 운동으로 불안감 완화, 만지작거릴 수 있는 장난감, 무거운 담요 등의 감각 자극을 조절할 수 있는 아이템 활용. 삼. 생활습관 개선, 피로도를 고려한 사회적 활동 계획 수립, 감각적 편안함을 주는 의류 선택, 자신의 감각적 특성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태도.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